현재 경기 서해안과 일부 내륙을 중심으로 짙은 안개 끼어 있어서 아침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낮 동안은 덥겠고요. 더운 날씨 속에 소나기 내릴 것으로 보여서 가벼운 옷차림과 우산 필요하겠습니다. 오늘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고요. 아침 기온 15에서 20도 내외로 선선하게 하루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낮에는 기온 크게 오르면서 22에서 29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겠고요. 대부분 지역에서 30도 가까이 오르면서 덥겠지만 소나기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일시적으로 선선하게 느껴지겠습니다. 소나기는 오전부터 밤사이 서울과 경기 내륙, 충청 내륙과 전북 동부, 전남, 경상, 제주도 산지에 내리겠는데요. 강수량은 강원 남부와 경상권에 5에서 60mm, 그 밖의 지역은 5에서 40mm로 예상됩니다. 시간당 30mm 이상, 특히 경상도는 시간당 50mm 내외 강한 비 내리는 곳 있겠고요. 순간풍속 초속 20m 내외 강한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 동반하는 곳도 있겠습니다. 또 우박을 동반하는 곳도 있겠으니 각종 안전사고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대부분 지역에서 자외선 지수가 높음에서 매우 높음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소나기 소식에 우산도 잘 챙겨주셔야겠지만 자외선 차단에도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날씨 정보는 웨더뉴스 웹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